BMW X5M 이천이십육 년형은 고성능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진수를 보여주는 모델로 강력한 퍼포먼스와 첨단 기술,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 이번 모델은 비엠더블유의 M 디비전이 만들어낸 역동성과 정교함을 그대로 담아내며 도로 위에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한다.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공격적인 디자인을 채택하여 대형 kidney 그릴과 스포티한 범퍼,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에어 인테이크가 인상적이다. 전면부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정밀한 빛의 패턴을 만들어내며 주행 시 독특한 카리스마를 부여한다. 측면의 근육질 라인과 이십일 인치 혹은 선택 가능한 이십이 인치 알로이 휠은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후면의 쿼드 머플러와 리어 디퓨저는 M 모델 특유의 고성능 감각을 한층 더 강화한다. 실내로 들어가면 비엠더블유만의 고급스러움과 미래지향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공간이 펼쳐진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사 점 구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운전자 중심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BMW 오에스 구 기반으로 한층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다. M 전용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변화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레이싱 감각을 극대화한다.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된 시트는 뛰어난 착좌감을 제공하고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최적의 안락함을 선사한다. 실내 곳곳에는 M 엠블럼과 카본 파이버 trim이 적용되어 성능 중심의 디자인 언어를 표현하며 ambient light 시스템은 주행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킨다. Powertrain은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엑스파이브엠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이다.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이트 트윈터보 엔진은 전작보다 개선된 출력을 제공하며 최대 육백이십오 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 팔 단 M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결합된 이 엔진은 부드러우면서도 폭발적인 가속력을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팔 초 만에 도달한다. 또한 엠엑스드라이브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구동력을 배분해 고속 코너링에서도 놀라운 안정감을 유지한다. 서스펜션에는 Adaptive M Suspension Pro가 적용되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단단한 주행 감각으로 민첩한 핸들링을 선사한다. 안전 및 첨단 기능 면에서도 BMW X5M 이천이십육은 최신 기술을 아낌없이 적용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능동 크루즈 컨트롤, 교통 정체 보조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반자율주행 수준의 스마트 드라이빙을 구현한다.
또한 비엠더블유의 최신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은 Hey BMW 명령으로 차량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손을 사용하지 않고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BMW X5M은 단순히 빠른 에스유브이를 넘어 운전자에게 감성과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제공하는 프리미엄 스포츠 머신이다. 매력적인 디자인, 압도적인 퍼포먼스, 첨단 기능이 결합된 이 차량은 비엠더블유가 지향하는 궁극의 드라이빙 머신 철학을 명확히 보여준다. 도시의 도로든 고속도로든 산악 코스든 어떤 환경에서도 엑스파이브엠은 자신만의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운전의 즐거움을 한층 끌어올린다. 이천이십육 년형 엑스파이브엠은 성능과 품격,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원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이다.